여러분, 저 드디어 시험이 끝났어요. 이따가 나가야 돼서 간단하게 아점을 먹을 겁니다. 이거 팟타이 컵누들 저 진짜 좋아하는데 파는 데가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마트에서 진짜 발견해가지고 바로 집에 왔어요. 밖에 이거 사러 나갔다 왔는데 코가 빨개졌어요. 추워가지고. 짠! 이렇게 섞어주고. 역시 맛있어. 이거는 홍루이젠 무슨 마늘, 아니, 갈릭버터 햄 샌드위치인데 궁금해서 사왔어요. 맛있어요. 마늘빵 맛나. 두 개 사올걸. 왜 하나만 사왔을까? 저는 이제 나갈 준비를 끝내고 짠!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우리
아,
근데 영상 찍다가 느낀 건데, 이렇게 할 때 여기 팔자가 너무 심하게 생겨나. 거의 얼굴이 세 갈래로 나뉘는 것 같아.
그 정도야?
응.
그럼 사진애가 그런 거고 별로 그렇게 안 그래.
실제로는 안 그래?
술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 가위 달랄까? 우리 소주 달라고 하면서
가위. 짠.
아, 주는지 몰랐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짠.
이건 내 거.
나 주는 줄.
너 입에 있잖아. 근데 다 조져놔도 돼?
근데 왜 그 신발은 뒤에 사는 데가 없어? 인기가 많아서 그런가?
너무 속상해 걸렸어.
아이씨.
짠! 오늘은 크림진짬뽕 먹어볼 거예요. 드디어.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만들어 먹어본 적도 없고 이거 나온 것도 처음 먹어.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는데? 근데 약간 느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엄마표 김치. 나는 불닭까르보를 매워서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처음으로 카페 브이로그 영상을 올렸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뭐가 강하고 뭐가 무력이지? 몰라, 그냥 아무거나 먹어. 나 와사비 이만큼 섞을 거야. 그리고 마늘 하나 올리고 짠!
와. 음. 짠. 오.
차라리 넌 좋겠다.
응?
너 좋겠다.
왜? 남자친구가 잘생겨서?
<laughs> 아니, 너가 예뻐서.
나? 나 좋지.
왜 저래? 짠!
자, 장전해, 얼른. 짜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장난 아님. 이거 먹어볼래. 뭐야? 카메라 의식했나 보네.
뭔 소리야. 진짜 그런 줄 알겠다. 아,
안 보여?
뭘 좀 안 해.
와사비 요만큼. 어?
왜 버려?
<laughs> 요만큼. 나는 와사비 찐라면.
진짜로요.
짜잔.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솔직히 많이 필요한 게 아니어갖고 저 화해가 가까운 게 되게 편했어요.